얘 벌써 화가 나 있네.
화 잘 내잖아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안 화났다.
안 화난 척한 거 있, 화나 있음 저.
<laughs>
어, 껐다? 껐대.
아, 날 렉 쫓았어.
야, 이게 카운터 클로라는 것이야.
레즈도 좋은 것 같아, 카운터 클로가. 좀 패턴 무시하는 느낌.
좀 클로 거는 목적으로는 많이 수동적이라 좀 거시기한데 막는 정도로 쓰면은 괜찮아. 얘는 올라타려면은 발도 슬링어 모드로 전환해서 올라타야 돼. 오이.
아, 온몸이 상처다.
<laughs> 오케이. 멍청이 만들었고. 그냥 고룡도 아니라서?
야, 나 놀라운 사실 알았는데.
뭐,
네.
나 내가 식사권 사놓고 식사를 안 했어.
<laughs>
진짜. 아,
뭐지?
진짜 웃겨.
아!
고양이 어리둥절.
드디어 최초로 맞았다.
왜 이렇게 체력이 없다 했다, 씨. 노대비하고 떼요.
야, 뭐야, 얘 그거다. 화 안 났다.
껐대, 나 이거.
고양이 아주머니, 걔 어리둥절이잖아.
슬링어 갖고 와.
아, 아파요.
야, 뭔가 저 건너편 이불 쪽 보이는데?
어,
이상한 애 있다. 들고 데려왔어.
잠깐. 야, 이불 쪽 온다, 이불 쪽 온다, 이불 쪽 온다, 이불 쪽 온다, 이불 쪽 온다. 야, 야, 안쪽으로 데려와, 안쪽으로 데려와.
아, 망했다. 아니다. 아, 떨어졌어.
이불 쪽 지나. 아, 화났다.
아, 딱 1코 부족했네.
야, 이불 쪽 지나갔어.
지나갔어, 지나갔어, 지나갔어.
이것만으로도 다행이긴 하다.
일단 붙잡아줬어. 이불 쪽으로 못 가게.
이불조 너무 무서워. 이번 이불조 개세더라.
리얼.
와, 이걸 부파로 막는다고?
Yes. 이리 와. 야, 화 다시 풀렸다.
아니야,
그 방향은!
화 난 척한 거임. 아, 화 안 난 척한 거임.
그러네, 그러네.
저게 분노 표시가 아니라 그거임. 유도 가능 표시. 그래서 저게 켜지면은 켜졌다고 꼭 분노인 건 아니. 열상 치료.
아, 왔다. 누가 왔다.
아, 누가 또 왔어.
야, 형. 야, 얘 든다, 든다, 이제 곧 든다.
야, 마검 주인 왔다. 마검 주인 왔다.
이거 세력 다툼이 아니잖아, 이거는.
<laughs> 검을 뽑아들었다.
야, 내려놔.
아, 인지를 버려라.
<laughs> 망했다. 오케이, 오케이.
저 새끼 똥 싸, 저거.
아, 아파.
야, 간다, 간다, 간다.
도망가자, 도망가자. 이불조는 미친 짓이야.
한번 왜 거기서 빨리 와, 뭐해?
어? 나 그거 막혔어, 길이.
<laughs> 그래 보여. 아, 저 새끼 온다, 온다, 온다.
야, 쟤 온다, 온다. 우리 인식하고 오는 건가?
야, 가. 똥이나 받아라.
얘는 또 도스기오르스랑 싸우고 있네.
간다.
어, 씨발, 나 저기 어떻게 가지?
<laughs> 지들끼리 첫 싸우는 거 봐.
어, 마음이 달달하고.
와비 달달하다. 갈 수 있냐?
바로 앞에.
야, 공격 왔다.
발사!
이불조, 이불조, 이불조!
어, 뭐야? 화났어?
아니? 뭐지? 방금 버그인가? 나도 제대로 봤는데 너가 하는 거.
아, 이불 또 왔어!
어, 이불조 갔어, 이불조.
만남의 광장.
그만해, 그만해. 미친놈들아.
야, 간다, 간다, 간다. 뭐야, 여기 막힌
위로.
뭐야, 여기, 뭐, 여기 진짜 만남의 광장이 됐어, 왜?
째자, 째자.
도망가. 새 장난감 도스 기로스를 줬으니 이제 괜찮아질 거야. 아이, <laughs> 양쪽에 붙어가지고, 씨, 뭐야, 이게.
아, 야, 이거 우리 둘이 그거 돼버렸다. 아, 싸워버렸어.
걸린 거 봐. 아.
뭐야, 뭔 소리야? 브금은?
아, 나 진짜 저 미친놈인가, 저거. <laughs> 자꾸 오네.
아니, 새 장난감 줬잖아요.
어?
나한테 왔네?
마비 걸렸다. 아, 에바야.
아,
아, 진짜.
이 새끼 진짜.
미친놈이.
아!
죽을 뻔했어, 나.
튀어.
눈앞으로 브레스 지나가는 거 봐. 개무서워.
넌,
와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도망가.
님들 여기 와 있으면.
야, 걔 글로 간다.
어? 또?
아, 또 오네?
똥 뿌렸더니 위로 올라갔어.
아, 안 돼. 지랄한다, 진짜. 아.
이거 지들이 잡겠는데? 지들끼리.
아, 간다, 간다, 간다. 쟤도 도망간다.
이제 자러 가나, 쟨?
자러 갔나?
톰.
야, 미친. 아닌데?
되게 멀리 갔는데?
본인도 싫겠지.
아, 왜 따라? 야, 저 새끼 유도상 따라온다.
따라오는데?
눈 빨개져가지고.
아, 나 미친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무시해, 무시해. 나 내려갈게, 나는. 최대한 무시해.
야, 이 새끼 나 쫓아오거든? 내가 멀리 갈게.
와, 이미 왔는데? 이거 둘이 부딪히게 하자고.
그게 낫겠다, 저거.
지랄한다, 진짜.
오케이. 나이스. 라이딩 잘하네. 오도가론 자는 데까지는 못 따라오거든. <laughs> 소리 지르고 난리 났네.
아이, 뺏겼어. 어쩌지 딜이 안 들어가더라.
<laughs>
아, 그러네. 그래서 숫자가 안 나왔구나.
아니, 찔렀는데 딜이 안 바뀌는 거야.
이게, 씨, 이불조 퀘스트인지. <laughs> 어떡하는지 알 수가.
내려놔! 인지를 풀어줘라! 인지를 풀어주라!
죽었다.
와.
인질 불고기 뚝배기 죽었는데?
인질 맞고 죽었다.
야야야, 인질 풀려났다. 인질 빤스런. 호된 꼴 <laughs> 당하고 호되게 도망가는 중.
응, 쫓아가. 우리 이불조 한 놈만 봐.
존나. <laughs> 어디 가니 장난감 마음에 들었나 보다, 씨발.
<laughs>
미치겠다, 진짜.
이 새끼 인기 스타인데? 아, 씨발, 진짜.
아, 에바야, 데미지 봐. 미친놈이야.
<laughs> 아, 너무하잖아.
<laughs> 아,
아, 형, 아, 이거 아니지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이거 녹화해야겠다.
야, 점프한다. 미친놈이다.
아, 진짜.
아니, 우리도 이불조한테 무서 도망가고 오도가론도 도망치는 것 같아. 내 생각엔.
맞아, 오도나 도망치고 있어, 지금.
오도가론 개빤스런 쳐. 야, 여기서 구경한다. 이불조 때리는 거.
야, 간다. 아닌가? 나한테 오는 거야, 이 새끼?
<laughs> 좋아, 좋아. 부딪혔어. 벽에 부딪혔어. 이렇게 2 데미지 계속 박아 넣어야겠다.
이불조 간다.
어, 마비 걸렸어. 뭐야?
아, 이게 왜 삼술이 2금인지 알겠다, 이거.
모기한테 당했나?
<laughs>
어?
사실상 두 마리 잡는 퀘스트임.
오, 야, 브레스를 풀 딜로 박는데? 이불조 딜 개 잘한다.
<laughs> 아니, 씨발, 우리도 딜하잖아, 근데 얘는.
도망쳐.
<laughs> 아, 씨.
저 자식은 미친놈이야. 도망쳐.
아, 이게 데바데야, 문원이야, 씨.
진짜로. 머바모야, 머바모. 와, 내 뒤에 있어.
얘 집 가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니네, 미안.
집 좀 가줘, 제발.
진짜 곱게 죽자, 그냥.
아, 얘 고기 먹었다, 얘.
너무 배고팠나 보네.
야, 솔직히 이불조는 지 먹는데 고기 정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냐?
<laughs>
<laughs> 여러분의 친구.
아, 왔어, 이 새끼!
<laughs> 여러분의.
뭐야! 아니, 씨발, 여기까지 내려왔어?
<laughs>
미친놈 아니야.
와, 브레스 풀 딜 박는 거 봐.
야, 쟤가 잡겠다. 야, 쟤 네 번째 멤버 아니냐, 저거?
야야야, 내려갔어.
그러니까 이불조가 잡겠어?
어, 거의 용속성
아, 이거 포획 아니지?
아, <laughs> 포획 아니야.
대검이야, 씨발.
와, 야, 원딜로 저렇게 키우고 싶다. 와, 진짜 딜 미쳤는데.
<laughs> 야, 계속.
오지마, 오지마.
어디야, 어디야, 길 어디야?
어, 간다. 딴 데 간다. 딴 데 간다.
아,
아, 이 안에는 못 들어와. 이 안은 우도가론의 본거지야.
와, 진짜 너무 반갑다, 여기.
발사!
나이스.
그래, 이런 전투를 원했다.
야, 간만에 팬다, 간만에. 아,
진짜 편한 그 자체다.
네, 전야? 아니네. 다람쥐 새끼, 이거. 아, 착하다, 이 정도면.
전화? 아, 집에 간다, 집에 간다, 집에 간다!
아, 잔다, 잔다. 아, 잔다, 잔다. 어, 뭐야. 다시 나왔는데?
아, 나왔어? 왜?
아, 다시 들어간다. 걸어 들어간다, 걸어 들어간다.
아,
포획하자?
어.
아,
따라 들어가서 포획해도 되겠다.
그래?
아, 씨.
자자. 아, 이불조 진짜.
개어려워.
와, 레전드다. 아니, 왜 이렇게 쫓아와, 저거?
진짜 이악 물고 쫓아오는 거 진짜. <laughs> 미친놈인 줄 알았.
아, 저건 너무하다, 진짜, 저건.
아,
<laughs> 장난감 어지간히 마음에 들었다.
<laughs> 진짜 거의 떼쓰는 정도로 따라왔다. 결국 자기 보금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했군. 아, 떴다, 떴다.
떴어?
하늘비늘.
다행이다.
축하해.
아, 진짜 이거 다시 나기 싫었는데.
<laughs> 진짜. 이게 왜 이금인지 알 수 있음.
와, 근데 진짜 개빡세다.